안녕하세요. 아침샘물 박인길 목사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천국에서 누가 큽니까? 제자들이 이 질문을 어떤 생각으로 어떤 의도로 하는지 우리 주님이 다 아셨습니다. 제자들은 누가 더 큰가에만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아니, 제가 더 낫지 않습니까? 하는 그런 주장이죠. 그 같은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하시는 첫마디 말씀이 있죠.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이 돌이켜, 이 회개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죠. 누가 큰가 하는 관심, 그래도 내가 크지 않겠나? 이런 생각은 잘못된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 것은 주님이 바라시는 생각이 아니라는 거죠. 이 말씀은 어린아이 한 명을 제자들 가운데 세우시고 주시는 말씀입니다. 다른 때는 그저 말씀만으로 가르치기도 하셨습니다마는 지금 이 가르침은 너무나 중요해서 말만 가지고는 부족하다 싶어서 시청각 교육을 시켜주십니다. 제자들 마음속에 깊이 오래 담아두어야 할 말씀이기에 특별 교육을 시키시는 거죠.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어린아이처럼 자기를 낮추어야 된다. 어린아이 같이 별 볼 일 없는 작은 사람일지라도 가볍게 생각하지 말아야 된다. 귀중하게 여겨라. 작은 자를 넘어뜨리는 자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어서 주님께서 한 가지 비유 말씀을 해주십니다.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의 비유죠. 이 비유가 무엇을 말하는 건가요? 작은 자를 무시하지 않으시는 목자의 마음, 그거를 말씀하기 위한 비유 아니겠어요? 작은 아이 하나라도 잃지 않기를 바라시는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 때나 지금이나 제자들이나 우리들이나 사실은 똑같습니다. 거대주의 신화가 이 사회를 지배하고 있어요. 황금 만능주의가 이 시대를 휘저어 놓습니다. 더 빨리, 더 높이, 더 멀리. 이 운동 경기의 캐치프레이즈로나 어울릴 이 말이 우리의 일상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커질 수만 있다면, 높아질 수만 있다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한탕주의가 사람들을 무섭게 흡입해, 흡입하고 있습니다. 뭐 직업을 프로, 채 운동을 하는 프로들은 말할 것도 없고 아마추어 스포츠 경기에서까지도 승부를 위해서 뒷돈 거래가 있잖아요.
진짜 실력에 상관없이 부모가 기부하고 후원해야 내 아이가 경기에 주전으로 출전할 수 있다, 출전할 수 있다는 말도 제가 들었어요. 그러니 부모들은 또 열심히 후원에 참여합니다. 이러한 시대적인 가치관이 다른 사람을 대우하는 우리의 태도에까지도 오염시키고 있는 거죠. 어느, 우리도 어느새 주변 사람들을 판단하고 평가합니다. 그리고 줄을 쭉 세웁니다. 똑똑한 사람, 말 잘 통하는 사람, 유익한 사람은 앞에 세우고 그러지 못한 사람은 저 뒤에 세워두고 마음속으로라도 차별을 하죠. 아니, 마음으로만이 아니라 사실은 실제로 차별을 합니다. 저 뒷자리에 세워진 사람은 아예 인격으로 인정하지도 않습니다. 무관심하거나 귀찮아하는 거죠. 작은 자들은 늘 그래서 어디를 가나 괄시받고 소외를 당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시죠. 작은 자 하나하나를 아주 귀하게 여기십니다. 큰 자들은 다른 사람 도움 없이도 살아갈 수 있는 세상 아니에요? 그러나 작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으면 도저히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죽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작은 자들을 특별히 돌아보십니다. 그들 가운데 계십니다. 우리 주님 부활하셔서 하늘로 승천하셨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고백하지만 다른 면에서는 부활하셔서 작고 가난한 자들 사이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그들을 대접하는 것이 나를 대접하는 것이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십니다. 나그네에게 물 한 모금, 물 한 그릇 대접하는 것이 나에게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셨잖아요. 우리가 아흔아홉 마리에만 관심을 쏟고 있을 때 주님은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을 찾아다니십니다. 그러나 사실은 우리가 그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이었어요. 죄인들을 소중하게 여기시는 주님으로 인해서 죄인이었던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누가 더 큰가, 내가 더 낫지 하는 제자들을 향해서 돌이켜라, 돌이켜라 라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오늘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큰 자의 자리만을 바라보던 시선을 이제는 작은 자들을 향해 돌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제서야 비로소 작은 자들의 자리에 계신 주님이 진정한 나의 주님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하세요. 샬롬.